오!
제가 타임 슬립을 만들어 왔거든요.
타임슬립.
타임슬립 보신 적 있으세요?
영화에서만 본 것 같아요.
그죠? 네. 제가 만들었습니다.
아, 뭐야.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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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시작이야, 또 시작이야.
그래서 <laughs> 지금 또 <laughs> 소장님 굉장히 당황하고 계십니다.
아유, 정말. 말이 튈 때 버릇 또 못 고쳤구만. 말이 튈 때 버릇을 못 고쳤어요, 아직. 예.
자, 여기 보시면 타임 슬립을 태블릿 피씨로 만들어 봤습니다.
아,
아, 근데 미래를 연결하기 위해서는 아주 특수한 특수한 물건이 필요합니다. 미래와 과거와 현재가 소통하기 위해서 특수한 물건. 미국 나사에서 쓰이는 건데요.
예?
미국 나사.
오호!
뭘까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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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바로 쿠킹 호일입니다.
<laughs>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아니, 그분들도 요리하거든요.
저기요. <laughs>
<laughs> 자, 어쨌든 이 타임 슬립을 켜볼게요. 그리고 미래와 연결할 겁니다. 미래에서 메시지를 받을 건데요. 한번 볼까요? 한번 볼게요.
그래요. 우주선에서도 밥은 먹겠죠.
자, 갑니다.
아유, 잔망스러워.
미래에서 메시지가 왔는데요. 서유리 씨, 한번 받아보시고요.
네? 어우,
괜찮아요, 괜찮아요. 한번 맛보시겠어요?
맛을요?
네, 맛보세요. 괜찮아요. 빨리 맛을 살짝 보세요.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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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맛을 보셨어요?
네.
병맛이죠? <laughs> 그죠?
아우, 병맛이네, 진짜. 아우, 병맛.
자, 한번 받아보세요. 메시지를 드릴게요. 자, 메시지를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Insight.
네, 통찰력인데요. 자, 인사이트. 이 메시지를 받았으니까 자, 다시 한번 말아주시겠어요?
뱀 나올 줄 알았어.
아니요.
<laughs> 네.
<laughs> 자, 말아주시고 좀 빡빡하게.
빡빡하게요?
네, 양이 다시 넣어야 되니까. 좋습니다. 다시 한번 병을 이 쿠킹, 쿠킹 호일로 감싸는데요. 안에 보이시죠?
네.
네. 방금 전에 찍었던 이 태블릿 피씨로 찍었던 현재는 과거가 되어버렸죠. 근데 어느 순간 우리는 오, 과거와 현재가 연결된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왜냐면 과거에 찍은 걸 현재에서도 볼 수 있으니까요. 저는 그래서 카메라가 일종의 타임슬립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한번 볼까요?
제가 뱀에 너무 많이 당해가지고.
자, 갑니다. 오케이. 갑니다.
와우!
타임슬립이었습니다.
와, 우!